안녕하세요. 배우 김정태입니다.
안녕하세요. 배우 김시현입니다.
곧 이제 중학교 입학을 하게 되는데 조금씩 이런 쪽에 꿈을 좀 가지는 것 같더라고요. 누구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마침 또 우리 대표님, 저희 소속사 대표님하고 뭐 저 계약 문제로 서로 얘기하다가 자연스럽게 한번 혹시 대, 대표님 우리 애기도 좀 incubating 하실 <laughs> 생각이 없으시냐 했더니 몇 번의 거절 끝에 무릎을 꿇고 빌었죠. 아들 좀 키워달라고. <laughs> 그래서 같이 회사에서 같이 있게 됐습니다. 좀 드문 케이스긴 해요.
원래는 운동을 좋아해서 운동 쪽으로 하려 했는데 아빠가 갑자기 배우 해보는 거 어떠냐 이렇게 물어봐가지고 뭐 그때는 솔직히 말 꺼냈을 때는 좀 많이 하기 싫었는데 막상 이렇게 들어보고 예능 같은 거 나가보고 하니까 재밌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고 싶다 이렇게.
아, 이런 것도, 이런 세계도 있나라고 호기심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저도 사실 조금 욕심이 나기도 하고요. 시현이가. 또 제가 보고 있는 끼도 있고 하니까. 물론 노력을 많이 해야겠지만, 예, 지켜보는 그런 이제 예, 단계인 거죠. 제가 옛날 한석규 선배가 허리가 안 좋으셔가지고 촬영하면 맨날 사우나를 같이 다녔는데 사우나에서 나오고 이러더라고요. 정태야, 넌 어떻게 하다가 배우가 됐니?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예, 형, 저는 저희 엄마가 배우 하라고 해서 했는데요. 자기가 지금까지 배우 생활하면서 엄마가 배우 하라고 시켜가지고 된 사람은 네가 처음 봤다 이러더라고요. 정말 특이한 케이스예요. 삼십오 년 전에 엄마가 배우를 하라고 서울에 올려보냈으니 그런 것 때문에 제 인생이 이렇게 결정돼서 이렇게 뭐 이렇게 살아오고 있는데, 꼭 뭐 그 엄마의 결정이 대단한 선택이긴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그걸 했으면 조금 늦어지지 않았을까. 그 선택들이. 나도 이쪽인 것 같긴 한데 좀 주저하고 했을 텐데, 집에서 적극적으로 너는 이거가 뭐 집에서 아예 뭐 다른 과를 못 가게 했으니까, 예. 연극영화과를 가라고 뭐 반협박식으로 뭐 온 집안이 다 나서서 했으니까 그런 영향이 제가 조금 있는 것 같아서, 그래서 시현이는 제가 이렇게 보고 해도 아, 얘는 조금 그쪽이 아닐까. 어? 예, 그런 어렴풋한 조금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그런 믿음, 예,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해, 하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고요. 예.
뭐 좀 간단하게 진짜 조금 나오는 그런 촬영은 좀 쉬웠는데 이번에 아빠가 감독으로 데뷔한 영화는 조금 뭔가 분량이 조금 있는 그런 캐릭터 했어가지고 좀 어려웠고 몰입하기 좀 어려웠어요.
그 연기는 이제 본인이 이제 사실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연기였어요. 아빠의 부재를 확인하는 뭐 이런 거여가지고 굉장히 그 감정신이어서.
그게 약간 눈물 같은 걸 좀 흘려야 되는 씬이 있었는데 그 씬을 눈물이 진짜 너무 안 나서 약간 좀 일부러 그날 약간 좀 늦게 자가지고 하품 많이 하고 약간 눈물 최대한 고인 것까지라도 해보자 하고 최대한 했어요.
인공눈물 안 쓰고?
그런 방법이 있었어.
어?
인공 눈물 쓰면 됐었어?
야, 배우가, <laughs> 배우가 그렇게 어딨어. 인공 눈물이 어딨어. 그거는 정말, 어? 극약 처방이지. 배우 딱 그 감정에 몰입해서 하는 거지. 어. 그러면 연기를 겉으로만 하는 거지.
알려,
진짜 멋진 배우가 되는 게 아니지.
알려주기라도 하지.
너한테 지금부터 편법을 가르쳐 줄 수는 없잖아, 아빠가.
<laughs> 집에서는 좀 제가 봐도 다정하고 약간 좀 이렇게 보듬어주는 그런 아빠였는데 연기할 땐 진짜 진짜 좀 무섭게 좀 뭔가 좀 이렇게 좀 제대로 해라 이러고 약간 좀 강하게 하는 것 같아.
음. 철없는 어린아이의 말씀을 고지고대로 그렇게 들으시면 안 됩니다.
엄청 무서웠어, 아빠.
예. <laughs>
나한테만 그랬어, 아빠.
그날 야외라 빨리 찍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감정신이고 시간은 걸리고 애기고 이게 막 정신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제가 좀 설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아빠한테 뭐 이렇게 해 하면은 그 말을 딱 하려고 하면 아빠는 자기 혼자 저 보지도 않고 막 가버려가지고 물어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뭐, 뭐.
그래서, 야, 그래서 대표님이 계시는 거잖아.
그땐 대표님이 없으셨잖아.
그거 어떻게 했어요? 그 궁금한 거를.
혼자 해내라고 가만히 좀 놔뒀죠.
그냥
그걸 어떻게 일일이 다 가르쳐 주냐, 이 사람은. 또 이렇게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실수도 해보고 엔지도 내보고 해야, 어? 배우지.
응.
하지만 아빠는 엔지 잘 안 낸다.
무엇이었는지.
잠재력만 봤어요. 재능이 있는지는 모르겠고, 그거는 사람들 관계 속에서 또 본인이 성장하는 가운데서 조금씩 드러날 거고, 그 드러난 게 많은 대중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, 받을 수 있는 재능인지 아닌지는 조금 더 시간이 있어 봐야 되는데, 언뜻 언뜻 느껴지는 게 있잖아요. 뭐 제가 어릴 때 뭐 엄마 앞에서 연기를 해봤겠어요. 뭘 해봤겠어요? 왜 우리 엄마가 저보고 연기 배우를 하라고 했겠습니까? 순간순간 우리 배우들이 촉이 좀 있지 않습니까? 순간순간 이게 느껴질 때, 아, 어? 요 정도면 어, 좀 해도 되지 않, 않냐? 정태야? 이제 내가 혼자 스스로 생각을 해보는 거지. 뭘 애들한테 강요하거나 뭐 이렇게 하-, 크게 공부를 뭐 열심히 해, 뭐 이런 거 뭐 크게 바라지 않는 성-, 성격들이라서 행복, 행복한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. 살아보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도 많이 만나봤고 뭐 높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봤지만 행복한 사람 별로 없더라고. 행복하게 사는 게 최고구나. 그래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그 길이 그 길이면 네가 해봐라. 아니면 또, 또 다른 행복의 길을 찾아가는 거고. 그렇게 생각합니다. 비결이 뭐 있겠어요? 저, 저도 뭐 처음 사는 생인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좀 열, 열어놓으니까 그 지가 자, 좋아하는 거를 얘기를 하게 되고, 그럼 그 얘기를 들어보고, 어, 그래 해봐라고 하는데 저 그쪽이 좀 두각이 좀 나면, 원래는 그 이제 본인이 가게 될 고등학교 뭐 합격을 해야 가는 거지만 그 고등학교는 입시를 하는 고등학교는 아니거든요. 그냥 그 코-, 컴퓨터 코딩만 전문으로 하는 이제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를 가, 뭐 준비를 하고 있는데, 뭐 거기는 대학 입시를 하는 데는 아니에요. 그래서 뭐 본인은 뭐 무조건 뭐 외국 나갈 생각을 하고 있더라고. 그냥 아예 입시를 아예 생각을 안 하고. 다른 애들 컴퓨터 이렇게 할 때, 게임하고 할 때 얘는 게임을 지가 만들려고 하더라고요. 코딩을 학교에서 좀 배우더니 지 팔로워가 유튜브 팔로워 한 오백 명 정도 되는데 컴-, 뭐 못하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다른 애들은 게임을 하는데 얘는 지가 게임을 만들고 있으니 그래 뭐. 근데 영어를 잘하니까 빨리빨리 습득이 되고 다른 애들보다.
이미 형아가 사춘기를 겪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뭔가 형아처럼 하면 안 되겠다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고 딱 사춘기 딱 하면 좀 괜찮을 것 같은데.
아, 본인의 사춘기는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다고요?
음, 음.
글쎄요. 아유, 시현이가 걱정이죠. 이 험한 단단한 세계에 하, 애한테 괜히 얘기를 했나 싶기도 하고 약간 좀 걱정도 되고. 근데 우리 대표님이 있으니까 잘 챙겨주실 거라 생각하고.
연기하는 세계가 좀 험한 걸 아빠가 좀 저한테 강조해서 좀 많이 말하거든요. 막 내가 널 너무 일찍 보낸 것 같다 이런 말을 많이 해가지고 음, 저도 약간 저도 약간 좀 어렵고 무서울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이미 갔으니까 한 김에 좀 제대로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
내가 한 번씩 얘기하는 게, 아빠는 네 나이 때 너무 힘들었는데 너는 좋겠다. 어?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내야 돼 하면서 어? 뭐 그런 거, 그런 거 보면 하, 좀 묘한 기분이 들어요. 나는 너무 힘들었는데 이때 이 나이 때 어? 타고난 복이죠. 같은 부자지만 또 나는 나의 운명이 있었던 거고 본인은 본인의 운명이 앞으로도 보여질 거고 나보다 나을 것 같아요.
아빠가 저를 피아노 학원으로 보냈는데 왜, 왜 보냈냐고 물어보니까 아빠가 어릴 때 좀 많이, 많이 가난해가지고 자기는 음악 쪽을 하고 싶다 했는데 가난해가지고 못했다고 해가지고 일부러 저를 피아노로 이렇게 보냈다고 하셔가지고 아빠가 가난했다는 건 아빠도 많이 말해주고 하기 때문에 알고 있었죠.
그런 얘기 아빠가 자꾸 하면은 아, 아 지겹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시현군은 아직 사춘기 아닌가 봐요.
아니, 지겨운데 듣는 거죠.
시현이 오늘 부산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다.
나쁘지 않은데? 아빠는 기차 타면 비행기 탈게.
음. 아, 많이 달라졌죠. 그전에는 저도 부산에 와도 뭐 만나, 너무 많은 사람들 만나고 하니까 이제 집에 조금 아무래도 이제 소홀하게 되고 하는데, 그 뒤로 뭐 자연스럽게 이 술을 먹을 수 없고 그런 자리를 하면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, 이제 그때서부터 애들이 좀 크더라고요. 대화도 되고, 근데 애들 자라는 모습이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때서부터 제가 안 나가요. 예, 부산 와도 큰 볼일 아니면 제가 제일 싫은 게 여덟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밤에 뭐가 일이 있는 걸 싫어해요. 부산에서. 왜냐하면 그때 부산, 부산에 있으면 애들 씻기고 같이 이거 해주고 해야 되거든, 내가. 그때 뭘 하죠. 이제 웬만하면 그렇게 시간을 안 넘기죠. 얘 꼭 씻기 전에는 내가 지금까지 씻기거든요. 큰 놈은 이제 사춘기 와서 그만 아빠가 씻겨줬으면 좋겠다고 <laughs> 선언해가지고. 그래. 석방을 시켰고, 얘는 아직 내가 씻겨주고. 그래서 뭐, 이 색깔이 많이 변했죠. 나도 이제 더 가족적으로 이렇게 하고, 내가, 나는 서울, 일을 서울에서 하니까 내려와서까지 돌아다니고 하면 뭐 집구석이 안 되지 않습니까?
아빠가 옛날에 이거 간 안 좋을 때 수술했는데 딱 병원에 이렇게 갔었는데 아빠가 너무 너무 뭔가 죽을 것 같이 있어가지고 좀 무서워가지고 그때 이후로 아빠랑 좀 같이 다니고 좀 같이 뭐 밥도 먹고 같이 뭐 게임이나 유튜브도 같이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친구들보다 아빠랑 있는 시간이 더 많다 보니까 다른 친구 부자 관계보다는 아빠랑 저의 관계가 좀 많이 좋다 생각하고 학원 같은 거 갔다 오면 아빠가 저 놀다 온 걸로 착각해가지고 또 막 이제 놀았으니까 아빠랑 또 놀아야 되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좀 힘, 힘든 것도 있죠. 영어, 수학, 태권도, 농구.
야, 태권도 농구가 무슨 학원이야. 가서 노는 거지, 솔직히.
그럼 끊어줘. 그럼 두 개.
영어 이번에 이제 이번 달 하고 쉬어. 엄마가 얘기했어, 아빠랑.
아, 그래?
그래.
나이스.
그럼 수학만 다녀. 너같이 학원 안 다니는 사람은 전 세계에 너밖에 없어, 시현아.
아니야, 그, 그거 정확하지 않지.
어. 너 어차피 연기학원 다녀야 되잖아.
그럼 학원 한 개 더 생기는 거네, 결국에는.
음.
엄마랑 얘기를 해봤는데 이번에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때도 시험을 친다 해가지고 지금 시험을 한번 딱 쳐보고 또 안, 좀 성적이 안 나오면 또 학원 다니고 그렇게 하기로 했어.
또 생각보다 공부를 잘해요. 예. 또 얼마 전에 수학 백 점 받았고.
아니, 학교도, 학교에서 그거 하는 건 쉬운 거 애들 다 맞았다.
어? 음. 자랑한 나는 뭐가 되냐, 그럼.
그래.
근데 이제 앞으로 시현이 수학 성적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우리 대표님이 수학 강사 출신입니다. 수학학원을 <laughs> 오랫동안 운영했던, 예, 일타 강사로 <laughs> 하셨던 분이라. 공부하고 연기를 겸할, 겸비할 수 있는 회사 몇 안 되는 회사입니다. <laughs> 대한민국. 예.
약간, 음, 뭐라 해야 되지? 막 씨지 같은 거, 해- 막 여기 그린 스크린 그런 거 해보고 싶고, 응, 응.
액션 이런 거 해보고 싶어? 그래.
막 와이어 타고 막 날아가고 하는 거.
다 하게 돼. 다 하게 돼. 네가 좋아하는 배우 있어?
응, 있지.
누구야?
좋아하는 배우가
어.
아이유랑 박보검이랑 김우빈이랑 박보영이랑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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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나올 때 되지 않았나?
어, 아빠 하고 또 김태리랑 수지랑
아, 아직 멀었어? 아직 안 나왔어? 때려쳐야겠다, 연기 너.
이렇게.
음, 알았어. 너의 의식에, 의식에는 아빠가 자리 잡고 있지 않구나, 시현아.
그래. 한지연도 있어. 한,
저번에 한 십사 위 정도 됐었는데 십 위 안에 들어갈 줄 알았더니
아니, 일, 일곱 명밖에 안 말했어.
부산에 조심히 걸어서 내려와. 뭐, 내가 무조건 새로운 작품이 뭐, 예? 제일 하고 싶은 거죠. 제일 하고 또 해야 되고 그 작품이 나의 베스트가 될 거라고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까지 하는데 지나간 거 별로 생각 안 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예. 다 개인적인 일은 막 생각 많이 하는데 작품은 이상하게 그렇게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딱 촬영 끝나고 편집 후시 녹음 다 끝나면 저는 생각도 안 해요. 그 이게 애정이 없어가, 없어서가 아니라 빨리 이제 다음 작품 오니까 지금 저거 오는 거 빨리 저는 또 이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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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습관들이 이제 길러진 건데 곧 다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작년에 영화 준비한다고 조금 제가 좀 움츠러들었는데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좀 더 예, 많은 활동할 수 있을 거라고 또 많이 제 활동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더 사랑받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예.
올해는 뭐 영화나 예능 같은 걸 좀 많이 좀 도전도 해보고 형은 미국 가야 되니까 돈도 좀 벌어서 하고 또 뭔가 좀 해보고 싶었던 거 그런 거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형 미국 가는데 용돈 줄 거예요?
형아가 안 보니까 <laughs> 재벌해야죠.
어디 앵벌이 집안인 줄 알겠다, 야. 어디, 어? 어디 앵벌이 집안인 줄 알겠어. 예, 이천이십육 년, 아, 새해가 밝았습니다. 우리 여성동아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간에 두루 평온하시기를 기원합니다.
이십육 년에도 좀 모든 일 잘 풀리시길 바라고 <laughs> 저 응원해 주시고 아빠도 응원해 주시고 하면 감사드리겠습니다.
시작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너 아빠한테는 경성대 앞에 놀러 간다고 안 해놓고 친구들하고 대-, 나, 가가지고 불량식품, 불량식품 사 먹고 얼굴 뽀르지 나고 그래서 아빠 너무 싫었어.
그랬구나. 너무 슬펐겠다.
응. 그래.
<laughs> 그리고 <laughs> 나 서울에 올라오면은 좀 잘 때 아빠가 계속 내 이불을 이렇게 빼가니까 내가 너무 추워서 이, 조용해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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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낭을, 침낭을 쓰, 어.
이번 연도에만 감기를 열 번 걸렸어.
어. 어.
너무 서운해.
<laughs> 너는 안 뺏기, 안 뺏어.
빨리 그래.
그랬구나. 그랬구나.
그렇지.
어, 너, 나는 네가 이불을 온몸으로 돌돌 마는 거를 여러 수십 번을 목격한 사람으로서 네가 그런 말을 한다는 게 어처구니가 없다고 생각해. 음, 음, 음,
그랬구나. 진짜 슬펐겠다. 나도 공감 가. <laughs> 그리고 우리 잘 때 있잖아.
음, 음,
침대가 여기 있고 여기 있고 하면은 내가 자면은 한 시간마다 날 깨워가지고 옆에 오라고 하고 또 시간 되면 또 가라고 해버리니까 내가 잠을 못 자겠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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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니, 그거는 그랬구나. <laughs> 그랬구나. 아이고, 그랬구나. 그랬구나. 그거는 어, 네가 너무 귀엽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.
좀 참는 법도 알아야지.
그랬구나. 그랬구나. 그랬구나.